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182장 찬송합니다.
강물같이 흐르는 기쁨 성령 강림함이라. 정결한 맘 영원하도록 주의 거처 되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소생케 됨은 성령 임하심이라. 모든 의심 슬픔 사라져 주의 평강 넘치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하늘에서 단비 내리고 햇빛 찬란함같이 우리 마음에 성령 임하니 주님 보내심이라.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시내 넘쳐 흘러서 마른 광야 적시니 의의 열매 무르익어서 추수를 기다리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놀라우신 주의 은혜로 그의 얼굴 뵙겠네. 영화로운 안식처에서 영원토록 쉬겠네. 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 에베소서 1장 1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오늘 그 본문에서 우리가 확인해야지 될 내용은 성령께서 오셨다는 것이 이 하나님의 약속과 그 목적에 있어서 어떤 위치와 중요성을 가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먼저 어떤 체험적이고 감격적인 어떤 감동이나 확신 같은 것을 얘기를 하지만 오늘 성경은 이 성령의 임재가 하나님의 약속과 또 무엇을 위한 보증인가 하는 것을 우리로 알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13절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이게 14절에 연결해서 이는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는 것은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다. 그렇게 나옵니다. 그 성령으로 인쳐서 우리에게 어떤 보증이 되셨다. 뭐 확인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약속을 확인시키시고 그 약속을 확실히 한다는 그 하나님의 표, 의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십니다. 이 14절이 그렇게 마칩니다. 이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하는 이 목적, 하나님의 목적은 지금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는 내용 아닙니까? 먼저 6절에서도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등장을 했고, 이게 구체적으로 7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영광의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그렇게 구체적으로 성취가 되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이루고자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목적은 그저 구호로가 아니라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약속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구체적으로 우리를 끌어안은 하나님의 약속과 의지의 성취다. 그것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피로 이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8절에 연결해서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9절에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하신 것이니 예수 안에서 일어난 것도 약속과 하나님의 의지와 목적의 성취였다. 이렇게 얘기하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11절에 반복해서 이 말이 또 나옵니다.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됐다. 그 안에서 이렇게 기업이 됐다. 우연히 또 우발적으로 아니면 다른 방법이 없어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작정과 뜻을 가지고 우리를 향한 그 약속을 실제적으로 성취하여 완성하신 것이 예수다. 이렇게 선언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만들고 스스로 깨달아 어떤 경지에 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작정하신, 예정하신 그 뜻과 의지를 가지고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누가 하나님이 성취하신 것이다. 이렇게 선언하는 겁니다. 그게 성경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내가 무슨 의지를 가지고 내가 노력해서 내 속에 있는 어떤 그 신적인 요소가 누구에게나 있어서 그것을 개발하고 발견하는 자는 어떤 신적인 위치에 도달할 수 있다. 그렇게 세상이 말하는 것이고 그게 영지주의고 그건 우리가 사실은 지금 이 시대에도 아주 흔하게 듣는 이야기입니다. 네 자신을 믿어라 이거죠. 네 자신을 믿어라. 네 속에 있는 어떤 가능성을 믿어라. 그런 얘기 우리 얼마나 자주 합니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인간은 스스로 자기의 것으로 영적인 어떤 것을 단 하나도 만들어낼 수 없습니다. 그건 성경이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 너희가 얻어낸 것 없다. 전부 하나님의 의지였으며 계획이었으며 약속이었으며 그 하나님께서 그 일을 예정하사 이루신 하나님의 뜻이었다. 그것을 예수 안에서 그의 피로 성취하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이죠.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광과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심이다. 12절에 그렇게 그 마무리가 되죠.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다. 이게 반복되죠. 그게 13절 14절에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아 그의 기업의 보증이 되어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반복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의 오심을 여기 반복된 결론에 두 번째로 등장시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의지는 우리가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의지였고, 그 의지를 그 뜻하신 바를 이루기 위하여 우리를 그 언약 속에, 그 하나님의 예정하심 속에, 작정하심 속에서 이미 하나님의 의지로 그 뜻을 가지고 계셨고, 그 뜻이 예수의 십자가 죽음으로 그의 피로 말미암아 성취되었으며, 오늘 보혜사 성령의 임재로 그것을 보증하고 계신다. 이렇게 설명하는 겁니다. 결국 결론은 뭡니까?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겠다. 그것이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향하여 가지는 목적이다. 그겁니다. 그걸 위해서 예수께서 피 흘려 죽으셨으며 성령님을 보내셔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보증하시고 그 일을 이루어 주신다. 그게 오늘 우리가 받은 약속이고, 그것이 단지 약속이나 단지 말로 구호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실현되는 구체적 사실 역사였다 이 말입니다. 예수로 확인됐고 성령을 보내심으로 확인되는, 오늘 우리 안에도 그렇게 확인시키시는 하나님의 의지다. 성령의 오심이 바로 바로 그 자리인 것이죠. 의지의 하나님, 그 의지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령인 것입니다. 이 약속은 이미 마태복음 28장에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런 명령과 약속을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부터 보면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이제 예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이미 이 세상의 모든 권세를 예수께서 쥐게 되셨다. 예수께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계신다. 그 권세로 예수께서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약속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렇게 얘기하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그의 부활로 말미암아 여신 새 시대가 열리는 것입니다. 약속으로만 있던 것이 예수로 인하여 그 약속이 현실이 되어 성취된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이 구체화된 역사적 사실, 무엇으로? 예수의 부활로, 십자가 죽음으로 말이죠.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줘야 하는 걸 기다렸던 이 구약 시대에서 이제 예수께서 오셔서 구원을 이루시고 부활의 시대를 여신 겁니다. 이것이 새 시대인 것이죠. 우리가 이제 하나님과 화목한 진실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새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승리의 시대이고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그런 시대가 된 것이죠. 하여 예수께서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완성은 아직 보류되어 있습니다. 어떤 완성이요? 우리가 누릴 모든 환경과 조건까지 바뀌는 새 하늘과 새 땅을 밟는 것은 아직 안 돼 있고, 그러나 우리는 믿음 안에서 천국 백성이 이미 되어 있는 이 자리에 오늘 우리의 현실이 어떤 불안함, 어떤 고단함, 현실 속에서 어쩔 수 없이 겪어야만 하는 이 고통스러운 현실의 자리가 그래서 남아있는 것입니다. 이미 천국 백성이 되어 있고 약속하신 새 하늘과 새 땅을 소유한 인생이 되었지만 아직 보류되어 있는 것입니다. 왜요? 구원의 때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이미 약속되었고 허락되었고 우리에게 이미 주어진 것이지만, 그러나 아직 하나님의 나라가 다 완성되기까지 하나님의 백성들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주께로 돌아오기까지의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보하고 있는 이 시간, 이 시대, 아직 남겨진 시간인 것입니다. 우리는 구속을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구원을 받은 자로서 이 현실을 살아내는 그 과정 속에 있는 것이죠. 그게 우리는 힘들다고 아우성을 치고, 그게 어렵다고 면하게 해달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나 이 사실을 우리는 명확하게 이해하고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세상은 아직 새 하늘과 새 땅이 주어지지 않았지만, 그래서 고난이 우리에게 있을 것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안에서 성취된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가 실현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무엇이요? 임마누엘은 연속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임마누엘이 되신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성령의 강림으로 우리에게 확인되고 우리 삶에 성령께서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 그 시대를 사는 것입니다. 그 현실을 어렵고 힘들지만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임마누엘 하셔서 같이 해 나가자고 하신다는 것이죠. 성령 하나님께서 그 성자 하나님께서 승천하시고 그리고 보좌 우편에 가십니다. 성령 하나님이 지금 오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시는 것이죠. 그래서 마태복음 18장에 약속하셨던 모든 약속들, 땅끝까지, 땅끝까지, 그날까지, 시간과 공간의 모든 것이죠. 여기에 예수께서 유일한 권세자로서 이 시대의 주인이십니다. 그리고 그 통치가 믿음 안에서 허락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아버지의 뜻을 성취하기 위하여 약속에 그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로 구체적으로 성취되었던 것처럼 성령 하나님께서 오셔서 우리 인생을 실패할 수 없게 물샐 틈 없이 우리와 함께 그 일을 하실 것이다. 우리 인생에 함께하여 그 실패하지 않는, 절망하지 않는, 망하지 않는 그 인생, 성공하고야 말고 반드시 이기고야 말고 승리하고야 마는 그 인생을 우리와 함께 살게 될 것이다. 그게 바로 약속의 성령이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로 예수를 믿고 나의 구주로 고백하며 나의 마음으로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이 감동과 이 은혜와 확신을 주신 것은 그저 성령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그 이런 영적인 화학작용을 일으키시는 분으로서만이 아니라 더 분명하고 더 중요하고 정확한 그 성령 하나님의 오심은 어떤 의미냐? 약속의 성령이시다. 성부 하나님이 우리 안에 목적하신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겠다고 하는 그 목적을 성자 하나님의 예수 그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루셨고, 그것을 성령 하나님을 우리 안에 보내주셔서 성령의 강림으로 오늘 우리가 그 삶을 하나님의 목적하신 그 목적을 우리 안에서 이루어낼 수 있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 수 있도록 허락하셨다. 그래서 약속의 성령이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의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 자리까지 아직 시간이 남아있다 그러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우리가 그분을 부르지 않았을 때 오셨습니다. 아무도 기대하고 요구하지 않았을 때 모르게 모르게 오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성령 하나님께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 우리의 완성될 그 사역을 위하여 허락된 선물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삼위 하나님의 처음부터 우리를 향한 약속이고 의지고 기쁘신 뜻이었답니다. 그걸 우리 속에서 이루길 원하신답니다. 그래서 지금 성령께서 우리 안에 강림하셔서 우리를 돕고 계신답니다. 그게 내가 예수를 믿고 성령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 믿음을 가지게 됐다는 것이 무엇이라고요? 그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보증이랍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너는 내가 보증한다 그러신답니다. 너는 확실히 확실히 하나님의 자녀이며 너의 인생은 반드시 성공하며 너의 인생은 예수께서 이루신 새하늘과 새 땅에 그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가 주어지는 위대한 시민, 위대한 하나님의 자녀야 라는 그 보증을 성령 하나님께서 하신답니다. 그 인생을 받았습니다. 넉넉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웃고 확신하며 여유롭게 우리 인생을 복되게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우리의 인생과 오늘 하루의 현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자람과 우리의 부족함은 우리가 이룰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이다지도 인정하지 않으려고 들고 우리 안에 무엇이 있어서 우리가 이런 깨달음과 무엇을 만들었다고 자꾸 우리의 죄성이, 우리의 악함이 자꾸 소리를 지릅니다. 그럼 나는 무엇이냐고 고함을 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그 약속하신 신실하심을 따라 우리 안에 그 예정하심을 따라 이루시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이 오늘 우리를 만들었다고 하는 이 사실 앞에 이것보다 더 강력하며 이것보다 더 확실한 것이 우리에게 없다는 것을 은혜로 알게 하여 주셨음을 감사합니다. 그렇게 오늘 하루를, 우리의 인생을 내 것으로, 내 마음으로 내가 무엇을 한다고 그렇게 살지 못한다는 것 또한 고백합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로만 삽니다. 주께서 허락하시는 삶을 주께서 허락하신 것으로만 살아낼 수 있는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은 자기를 자랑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만 자랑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만 의지하며 성령 하나님만 붙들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음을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이 인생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 오늘 우리의 현실에 고단함이 따를 것이지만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넉넉히 살아가는 여유를 얻게 하시고 당당하게 믿음으로 힘있게 서서 여유있게 세상을 향하여 포용하고 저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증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의 이 목적하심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현실에서 이루어내기를 바라신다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그 명령 앞에 거룩하신 주님 앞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사는 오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